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군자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반려식물 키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군자란은 없습니까? 여쭤봐요. 그래서 오늘 군자란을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분갈이하는 모습, 군자란이 입고가 되었다는 소식 알려드립니다. 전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큰 것, 좀 큰 것들은 분주해서 지금 번식하고 있는데 작은 것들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 시간 군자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군자란은 꽃말, 꽃말부터 알아볼까요? 꽃말은 고귀, 우아, 그 다음에 뭐 그러한 뜻이에요. 꽃말, 고귀, 우아하다, 고귀, 그런 뜻이고, 재배 온도, 생육적온을 말합니다. 생육적온은 보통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의 생육적온입니다. 최저 온도는 영하 뭐 오 도, 저온에 좀 강한 편인데 영하 오 도까지는 그래도 견딘 듯 싶지만 너무나 강추위 때는 힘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나 추울 때는 안에다 들여놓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번식하는 방법. 번식하는 방법은 주로 분주하면은 꽃을 빨리 볼 수가 있어요. 분주. 분주라는 것은, 자, 이렇게 이걸 보시겠, 보시겠습니다. 잠깐 지금 꽃 색깔은 이런데 분주를 하면은 이게 오래되면은 옆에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나와요. 하나, 두 개 있잖아요. 벌써 이렇게 새끼가 나와요. 그래서 빼가지고 이 새끼를 따서 뿌리채 따가지고 이렇게 포트에 심는 거예요. 이게 분주 두 개나 있잖아. 이 분주, 분주한다. 포기 나누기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 포기 나누기로 많이 하고, 두 번째는 종자 번식을 한다. 종자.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지 않습니까? 꽃도 여기 지금, 예, 여기는 음, 이렇게 꽃이 필라고 하고 피었고, 이 꽃이 이 꽃가루, 이 꽃가루를 있어요. 꽃가루를 붓 같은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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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줘. 이 꽃가루가 이 암수 이놈 이놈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면 종자를 맺어요. 자연적으로 맺지만 종자를 많이 번식해야 해서는 붓 가지고 이 꽃가루를 묻혀줍니다. 그러면은 더 종자를 많이 생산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벌이 온다든가 바람으로 온다든가 몇 개가 열리긴 해요. 이제 농장에 제가 열매 달린 것도 있지만은, 그래서 종자로 번식을 한다. 종자로 번식할 때는 종자가 다 연결했을 때에 이 꽃대가 있어요. 이 꽃대, 이 꽃대 밑에처럼 이 꽃대를 이렇게 끊어요. 끊어 가지고 매달아 놔. 한, 한두 달 정도 열매가 달렸을 때 이걸 꽃대를 끊어서 거꾸로 서늘한 곳에 한, 한두 달 매달아, 매, 매달아 놨다가 이제 다 연그러지고 그러면 껍질을 벗겨 가지고 이제 봄에, 주로 이제 봄에 파종을 하기도 합니다. 종자 번식. 근데 이제 번식하는 방법은 포기 나누기, 분주 번식이 있고 종자 번식을 한다. 그리고 꽃 피는 것은 에, 보통 어, 포기 나누기 해서 이러한 이러한 모종으로 샀을 때는 보통 삼 년에서 사 년 있다가 꽃을 핍니다. 바로 안 피어요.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런데 종자 번식을 할 때는 더 늦습니다. 사, 오 년 더 빨리, 이게 이렇게 모종을 갖다 분주해서 했을 때는 좀 빠르고 피는 시기가, 그 다음에 종자로 올 때는 늦어요. 사, 오 년, 일, 이 년, 이, 삼 년 더 늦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한 번 꽃을 피면은 해마다 피어요. 이렇게 꽃을 폈다 그러면 해마다 꽃대가 올라옵니다. 해마다. 이름도 좀 작잖아요. 보통 이것은 오 년, 육 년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사 년, 이렇게 작지만 이렇게 이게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됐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분갈이 하는 모습, 재배 온도 말씀했고, 번식하는 방법 이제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계속 이 리치소일도 가능합니다. 이 마거진 데에다가 이걸 하나 에다가, 이게 노즈 삼 호입니다. 삼 호, 삼 호 노즈 삼 호 팔천 원짜리죠. 이게 젖병재질이라고 그랬죠. 젖병재질 짱짱합니다. 이게 짱짱해요. 안 깨져 잘. 응? 때려도 아파, 손이 아파요. 손이 아파. 이렇게 뭐냐, 천장에서 사는 그런 것보다는 견고해요. 이게 짱짱 젖병재질이라요. 그래서 그만큼 값어치를 합니다. 비싸지만. 자, 여기다가 이 정도 심으려고 하면은 리치소일 한 절반 정도 딱 이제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좀 딱 놓으면은 절반 정도 들어가잖아요. 이 절반 정도 되잖아요. 재보니까. 자, 리치소일을 이 마거진 데다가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간단하게 가볍게 눌러주시고 절반 정도 이렇게. 리치소일을 절반 정도 넣었다면은 물도 이 용기에 절반 정도 감안해서 서서히 주시면 됩니다. 한 천 씨씨 주면 될 것 같아요. 딱 보면은. 그래서 이 군자란을 빼서, 자, 빼보면은 이게, 이게 뿌리가 굵어요. 이 군자란, 군자란인데 난과가 아니고 이거는 에, 수선화과, 수선화과예요. 수선화과. 이게 뿌리에 굵어가지고 이렇게 수분을 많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따가 그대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디가 앞인가? 앞에, 앞쪽에다가, 오케이. 그림, 이거 브랜드 마크에다가 앞쪽이 이렇게 앞쪽, 앞쪽, 이쪽이 앞쪽, 앞쪽 이렇게 이렇게 봐가지고 앞에다가 해서 센터 중앙을 이렇게 맞추고 한 손으로는 잡고 또 한 손으로는 soil을 돌아가면서 보충을 합니다. 이렇게. 보충을 좌우 가운데 센터 맞추고 약간 반드시 한다고도 약간 좀 틀어졌나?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이 물조로, 이게 천 씨씨 일 리터짜리잖아요. 여기 이놈을 다 넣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자, 서서히 주문은 이 리치 소일의 물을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썩지 않게 하는 천연 광물질로 배합되어 있습니다. 영양분도 필요한 영양분도 이렇게 에, 질소, 인산, 가리 및 기타 미량 요소들도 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초 키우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골고루 잘 들어있고, 이것을 야채, 배추, 무, 상추, 토마토, 오이, 가지 등등 많은 것들을 가정에서 길러 먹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어느 정도 이게 머금고 있으면은 흡수하는 속도가 좀 적죠. 지금 천 씨씨는 다 안 들어갔습니다. 한 팔백 정도 자, 들어가면은 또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한 구백 정도 들어갔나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약간 묵직합니다. 자, 물을 다 흡수가 다 됐습니다. 자, 군자란 분갈이. 굉장히 이 상태에서 뭐 한 이 년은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파리 크는 것은. 그래서 너무나 크면은 또 분조해도 되고 이 년까지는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잎을 보는 거잖아요. 꽃피기 전까지는 계속 군자란은 잎을 봅니다. 잎을. 이것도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를 안 한 것은 색깔이 틀리잖아요. 잎을 보면은 영양이 예, 부족한 것을 알 수가 있고, 말렸다는 걸 부족하고, 제가 굉장히 말렸었습니다. 그래서 말리고 영양분도 부족하고 분갈이를 해야 된다는 것. 이놈 자, 여기까지 이렇게 군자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 구멍 없는 화분에다가 리치 소일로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꾸자꾸 제가 다양한 화초, 다양한 식물을 다양한 크기에 이렇게 배수가 없는 화분에 리치 소일로 심어드려요. 계속 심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요. 또 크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은 것을 벤치마킹 하라고, 벤치마킹 하라고. 하여튼 여러분들 봄철을 맞이해서 많은 화초들을 분갈이하고 새로운 화초들을 심을 터인데, 이런 군자란 같은 거는 생명력이 강해요. 뭐 문헌에 의하면 삼십 년 장수한다는 식물입니다. 식물인 이렇게 그런 말도, 어떤 사람은 막 이십 년도 컸다고 하고 이십오 년도 컸다고 가지고 그냥 통통해가지고 꽃도 풍성하니 해마다 해마다 이맘때쯤 이월, 삼월, 사월 이 무렵에 이게 군자란이 꽃을 피웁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여러 가지 유익한, 여러 유익한 뭐냐 정신적, 심적, 마음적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공기 정화도 시켜주고, 가슴 효과도 해주고, 음이온도 발생해주고, 여러 가지 유익한, 우리에게 유익한 이렇게 식물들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